토스증권으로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혹시 혼자서만 끙끙 앓고 계신가요? 내가 산 종목이 떨어질 때 다른 사람들은 파는 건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하는 건지 너무 궁금하셨죠? 오늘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토스증권의 숨겨진 비밀 기능 해외주식 커뮤니티에 대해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외롭게 투자하지 않게 되실 겁니다. 자, 먼저 토스증권 앱을 켜고 해외주식 탭으로 들어가 보세요. 거기서 커뮤니티라는 버튼 혹시 눌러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걸 누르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실시간 피드인데요. 지금 이 순간 다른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몇 주나 사고 팔았는지 일 초 단위로 전부 다 보여줍니다. 내가 관심 있는 애플이나 테슬라 주주들이 지금 뭘 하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. 두 번째 핵심 기능은 바로 수익률 랭킹입니다. 내 계좌의 수익률이 토스증권 전체 사용자 중에 몇 등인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요. 상위 랭커들의 프로필을 눌러보면 어떤 종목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내 정보는 원하면 언제든지 비공개로 바꿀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잠깐 지금 설명드리는 이 수익률 랭킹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한 상세 데이터는 영상이 끝난 후 설명란의 블로그에서 꼭 확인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기능, 바로 종목별 토론방입니다. 내가 투자한 종목 게시판에 들어가면 주주들끼리 온갖 정보를 주고받으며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거든요. 혼자서는 절대 알 수 없었던 고급 정보나 새로운 관점을 얻어갈 수 있는 보물창고 같은 곳입니다. 자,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? 토스증권 커뮤니티를 활용하면 다른 사람들의 실시간 매매 현황을 볼 수 있고 내 수익률 랭킹도 확인하며 종목별 토론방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커뮤니티 기능을 사용하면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? 뇌동매매를 유발할 수 있는 단점과 군중심리에 휘둘리지 않고 옥석을 가려내는 저만의 노하우가 따로 있습니다. 이 모든 정보와 더불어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커뮤니티 기능별 상세 스크린샷과 실제 사용자들의 솔직한 후기 모음은 오직 아래 고정 댓글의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클릭해서 놓치는 정보 없으시길 바랍니다.